원래 이게 목사님이 안 계시면 교회가 좀 어수선해야 돼요. 이게 없는 티가 좀 나야지, 목사님이 있어도 뭐 별로 문제가 없고 목사님이 계셔도 뭐 그러면 안 돼요. 좀 오늘처럼 이렇게 굉장히 정상적인 문제가 있는 뭔가 좀 이렇게 어그러진 그런 상황이 됐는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날 이렇게 같이 오셔서 또 저희하고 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특별히 저희를 불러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시간에 저희들 하나님 전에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말씀을 듣고 저희들이 선포할 때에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저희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이 많은 열매를 맺히게 하시고, 특별히 전하는 저희에게 주님 특별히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부족한 저는 감춰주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온전히 전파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가 한 일주일이 아니죠. 한 달 전부터 이제 목사님 휴가 계획이 계셔서 말씀을 무엇을 전할까 이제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가 쉽지 않아서. 근데 이제 오늘 제가 그 제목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남겨주신 자들, 이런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은 뒤에 그 영어로 된 handout이 있어요. 아이들에게 영어로 된 handout을 나눠주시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특별히 이곳에 모인 우리 중앙장로교회 성도님 여러분들 올 여름에도 아프지 않고 더위에 고생하지 않고 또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바쁘셨죠? 늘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어떤 same routine에 계속해서 일주일이 금방 가고, 우리 또 다른 집에 계시는 분들은 티 안 나는 집안일을 하시느라 또 일주일이 금방 가고, 또 우리 학생들은 잠을 자느라 일주일이 금방 갈 것 같아요. 학교도 없고 수업도 없고. 또 다들 지금은 휴가철이라서 다 여행들도 가고 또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막바지로 다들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살다 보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처럼 누군가는 꼭 남아 있어야 되는 상황이 우리의 삶입니다. 근데 이 남겨진다는 것은 때로는 썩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다른 사람 다 뭘 하러 가는데 나 혼자 남는다. 별로 좋은 느낌도 아니고 또 외롭기도 하고 또 소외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때로는 또 그게 또 이렇게 오래되면 불평이 시작하고 또는 이제 분노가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갑니다. 왠지 좀 내가 loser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근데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주님의 계획 안에서 남겨진 자는 어떠한가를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간단히 주님의 그 계획 안에서 남겨진 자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이 남겨주신 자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세상 여건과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을 등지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우리가 남겨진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자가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나의 현지의 여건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yes라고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입니다. 오늘 읽었던 그 본문 말씀 중에 특별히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오셔서 똑같은 질문을 반복하게 됩니다. 뭐라고 했냐면 엘리야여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느냐 이런 질문에 엘리야가 동일한 대답으로 하나님께 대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너무 열심히 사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도 헐고 주의 선지자를 칼로 죽이고 이제는 저만 남았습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게 동일한 질문과 내용이 반복된 듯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동일한 질문을 엘리야에게 하심으로 엘리야를 서서히 치료시켜 나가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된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과 그 다음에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이 더불어 싸우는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엘리야는 이 싸움에서 결국 승리하게 되는데, 그래서 모든 바알 선지자를 잡아서 죽이고 또 이 승리를 통하여서 엘리야는 어느 정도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이렇게 좀 기세가 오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게 세상이 참 그렇게 꼭 순조롭지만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언덕이 있으면 이게 골짜기가 있듯이 이 아합을 통해서 이 아합의 그 아내 이세벨이 그 생명을 취하겠다고, 왜냐하면 바알의 선지자를 다 죽인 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엘리야도 그 사람들과 같이 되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 이 말을 듣는 순간 이 기세 등등하고 굉장히 승리감에 도취되어 있던 엘리야는 갑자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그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싸움 이전에 또 다른 그 큰 맥을 이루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본문 17장을 우리가 펼쳐보면 이스라엘 그 지역에 수년 동안 비가 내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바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겠다, 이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가뭄을 대하는 태도는 굉장히 기본적인 우리 자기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징벌을 하시는 그 이유인데도 여전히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여전히 바알을 쫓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오늘 제가 전에 말씀드린 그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의 싸움이 일어납니다. 근데 오늘 이 싸움 승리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단순히 3년 동안 비가 안 내리다가 비를 내려주셨다면 이스라엘은 여전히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께 멀어져가는 그런 상황이 됐을 텐데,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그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지금부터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 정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엘리야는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나? 첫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외로울 때 있죠. 외로울 때 많습니다. 뭐 주위에 사람이 많이 있어도 외롭지요. 에? 어떤 분은 뭐 돈이 좀 많이 있어서 안 외로울 것 같은데 외롭습니다. 어떤 분은 또 명예를 다 이렇게 큰 걸 남들이 부러워하는 명예를 가졌는데도 또 얘기해보면 외롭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히려 또 때로는 이런 좋은 여건들, 나의 좋은 여건들, 많이 풍부함 이런 것들이 우리를 또 외롭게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제가 한 영화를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제목이 Trouble with the Curve인데 이게 이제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주연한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딸로는 에이미 애덤스가 나오는 영화예요. 근데 이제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여기 영화 안에서 역할은 뭐냐면 스카우터예요. 그러니까 베이스볼, 우리 뭐라 그러죠? National Baseball League. 그 베이스볼의 스카우터예요. 그래서 미국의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게 좀 가능성 있는 사람들을 발굴해내고 또 그런 그 사람들을 프로로 입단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 역할로 나옵니다. 근데 이 에피소드의 핵심은 뭐냐면 이 사람이 이제 젊었을 때 결혼도 하고 그래서 이제 딸이 하나 있었는데 이 딸을 그런 그 여행 가운데 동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동행하는 중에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에 이 딸이 유괴를 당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벌어질 뻔한 지경까지 가서 결국 이제 다행스럽게도 아무 일 없이 구해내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후로 이 아빠는 이 딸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 가족에게 맡겨서 더 이상 데리고 다니지 않고 가족에게 맡겨서 기르게 되는데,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선의로 이 딸을 자기와 떨어뜨려서 좋은 환경에서 또 키우려고 했지만 딸을 생각하는 입장, 딸의 입장에서는 아버지도 없고 가족도 없는 굉장히 외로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로움은 이처럼 굉장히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어떤 기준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는 안 외롭고 이 정도까지는 외롭다 이런 것이 아니고 이게 많고 적음과에 관계없이 항상 상대적으로 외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그 세상적인 방법을 많이 찾아다닙니다. 일일이 열거하지 않아도 많지요. 우리가 이렇게 다른 주님을 섬길 수도 있고, 예, 위에 나오는 영화처럼 딸처럼 이렇게 열심히 세상적으로 열심히 살아서 내가 성공해가지고 그런 성공을 향한 그런 에너지를 그쪽으로 분출함으로 인해서 외롭다는 걸 잠시 잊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을 키울 수도 있어요. 요즘은 반려견이라고 해서 이렇게 애완동물을 키우거나, 그 다음에 취미를 갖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조그마한 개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 조그마한 하진 않아요. 사실은 좀 큰데 <laughs> 개를 키우고 있는데, 그 친구하고 놀아주고 케어해줄 때는 조금 잠시 잊어요. 다른 걱정거리, 가게의 문제라든지 생활의 문제를 있는데, 다 끝나고 나면 결국은 또 원점으로 돌아오게 돼요. 취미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열심히 뭔가를 하는데 결국은 집에 돌아와서 쉬는 시간에는 다시 내가 원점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처럼 세상적인 외로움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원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세상적인 방법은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엘리야가 선지자가 느꼈던 외로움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대답했듯이 세상의 모든 선지자들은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이 하나님 일을 열심히 했는데 이제 나만 남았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런 그 사역 가운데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의 싸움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선지자 대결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내 편이 돼줄 것 같은데 이 편도 저 편도 아닌 방관자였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이 지금 바알과 하나님 가운데서 선택을 해라. 어떤 것이 참신인가를 선택해라 했을 때도 그저 그들은 그냥 미지근한 태도로 방관하는 태도였습니다. 싸움이 시작될 때도 누군가를 응원하기보다는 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에 관심이 있었어요. 엘리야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처럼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엘리야처럼 엘리야가 가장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엘리야를 외롭게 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외롭게 하는 사람들 사실은 우리 주변에 나를 가장 많이 알 것 같고 나를 가장 많이 이해할 것 같은 사람들이 나를 외롭게 합니다.
가족 중에서도 우리를 외롭게 하죠. 부모가 자녀를 외롭게 합니다. 자녀가 부모를 외롭게 해요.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외롭게 합니다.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자가 성도들을 외롭게 하고 성도가 사역자들을 외롭게 합니다. 심지어는 성도들이 성도들을 외롭게 합니다. 근데 이런 외로움은 우리가 늘 이 삶 가운데서 존재하는 삶의 일부입니다. 평소에는 깨닫지 못하다가 어떨 때 이 외로움이 느끼냐면 이 어떤 관계성이 문제가 있을 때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신앙 가운데 외로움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멀어질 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잊고 또 그분 안에서 거하지 못할 때 우리의 외로움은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 외로움의 원인을 다른 데서 찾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방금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굉장히 하나님께 요청을 해서 바알 선지자들을 다 이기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단을 태우고 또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오늘 이 사건 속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장면을 속에서 이렇게 너무 엘리야 선지자에게 집중을 하다 보면 우리가 결정적인 이적을 이루신 분을 간과하기가 쉽습니다. 불을 내리신 것도 또 번제단을 태운 것도 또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이 모든 사건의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엘리야는 단지 하나님께 요청을 한 것뿐입니다. 하나님께 요청을 그 순간 하도록 쓰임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가끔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 도구로 사용돼서 뭔가를 이루었을 때 그 이루은 어떤 승리적인 결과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크레딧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고 나의 것으로 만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교회를 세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에 문제가 이를 때마다 문제를 우리가 나서서 해결하기보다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요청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요청자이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많은 얘기를 합니다. 도끼가 스스로 나무를 쪼갤 수 없습니다. 그죠? 어떻게 도끼가 혼자 나무를 쪼갤 수 있겠습니까? 그 주인이 이걸 사용해서 그 나무를 쪼개야 그 도끼의 기능을 발휘하지 않습니까? 근데 때로는 우리가 교회 가운데 나는 도끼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근데 때로는 교회가 하다 보면 곡괭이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근데 도끼는 곡괭이 역할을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첫 번째 기도할 수 있기 쉬운 게 뭐냐면, 주님, 내가 도끼로 하나님께 쓰임 받았지만 지금은 곡괭이로 쓰임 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기도입니다. 근데 좀 더 좋은 기도는 뭐냐면 곡괭이 역할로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하는 게 좀 더 좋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곡괭이보다도 더 좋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도구를 저희한테 보내주십시오 하는 게 가장 베스트, 가장 좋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게 교회 내에서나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뭔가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죠. 그죠? 뭔가를 해야 돼요. 뭔가 좀 보여드려야 되고 뭔가 나의 존재감을 좀 드러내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니고 주님이 필요하실 때 그저 내가 주님께 요청하는 그 요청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세가 가져서 언제든지 뭔가를 하실 수 있지만 그 하시는 사역 가운데 그 가운데의 중심에 우리가 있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걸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요청하는 그런 요청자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예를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절름뱅이도 일으키시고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사역 가운데 늘 일정하게 하셨던 게 뭐냐면 기도 가운데 늘 하나님께 요청하고 계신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청 가운데 이루어진 모든 크레딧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엘리야가 느꼈던 두 번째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로 씩씩 살다가 두려울 때가 있죠. 일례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비즈니스가 안 되면 좀 두렵죠. 그죠? 두렵습니다. 오늘은 잘 된다고 갑자기 다음날 안 되고, 그런데 할 일은 많은데 직원들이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텍스트를 날리고 있으면 두렵죠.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죠? 두렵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이 건강에 대한 두려움도 많지요. 아프면 어떨까? 좀만 어디가 안 좋으면 이 암이 아닐까 하는 그런 건강에 대한 두려움. 우리 학생들은 또 당장의 그 시험에 대한 두려움, 또 졸업 후의 앞날에 대한 두려움, 두려움 많습니다. 근데 이런 두려움은 우리가 수업으로 치자면 세상살이 클래스 101, 그냥 기본적인 베이직 우리가 그런 문제입니다. 세상 살다 보면 반드시 겪게 되는 것이고 또 세상살이 기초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엘리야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두려움의 원인이 세상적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다가 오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up될 때도 있고 다운될 때도 있죠. 그죠? 항상 up돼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항상 up될 때가 있으면 다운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엘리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바알 선지자들을 다 이렇게 잡아서 죽이고 나서 up돼 있었는데 갑자기 이 왕비가 내 목숨을 찾아서 죽이겠다고 하니까 갑자기 다운이 되고 움츠러드는 상황이 오늘 엘리야가 느끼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근데 우리가 창세기 3장 말씀에 보면 아담을 하나님께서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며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인지 몰라서 부르실까요? 아니죠. 하나님 이미 아담이 어디인지 다 알고 계시지만 아담의 그런 응답하는 걸 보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겁니다. 오늘 엘리야에게 오셔서 엘리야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에게 질문한 하나님도 동일하십니다. 이미 엘리야가 처해 있는 상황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고 이미 어떻게 그것을 해결하실 건가는 그런 방법적인 부분도 다 알고 계십니다. 보편적으로 두려움은 우리가 어떨 때 느끼냐면 사역 가운데 세상의 진정한 주관자가 누구인가를 잊을 때 찾아옵니다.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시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매일 입술로 되뇌이지만 우리 삶 가운데 그게 파워풀하게 다가오지 않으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 엘리야는 지금 세상의 형상들, 세상의 자기의 시츄에이션에 너무 관심이 쏠려 있어서 그 뒤에 계셔서 온 세상을 이렇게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엘리야에게 두 번이나 현상들을 보여줍니다. 지진도 보여주시고 불도 보여주시고 그런 내가 이런 사람이다. 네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사람이다 라고 서서히 엘리야를 회복시켜 나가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엘리야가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라서 그 가운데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가장 좋은 방법은 두려움에서 달아나는 것도 아니고 두려움에 정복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가장 좋은 그런 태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는데 때로는 하나님이 응답이 없을 때가 있죠. 그죠? 하나님이 좀 화끈하게 그냥 뭐를 쫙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응답이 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과감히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한 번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응답을 하시지 않는 적이 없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단지 우리가 그것을 듣지 못하는 것은 오늘 엘리야처럼 그 문제가 너무 커서 이 거센 바람처럼 우리 주위를 맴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미세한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는 우리가 처지가 지진과 같이 막 우리를 막 흔들고 있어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또 오늘 우리가 너무 어렵고 두려운 나머지 그 감정에 이렇게 사로잡힌 나머지 우리를 태워버릴 것 같은 그런 감정적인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두려워했을까요? 예수님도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예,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두려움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나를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주시게 하시는 그 계획하심이 나의 개인적인 생각과 뜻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물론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이걸 뿌리쳤습니다. 오늘 이 모든 두려움의 원인은 바로 내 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우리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서 우리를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상의 그 은혜가 충만하지 못할 때 우리 두려움이 시작됩니다. 또 십자가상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완벽하게 선포하신 그 승리의 여운이 우리 삶 가운데 서서히 사라질 때 두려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불신을 먹고 자랍니다. 이제 우리가 두려울 때마다 숨는 그런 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굴들에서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그분을 향한 신뢰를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두려움에 죽어가던 우리가 살게 됩니다. 두려움의 가운데 들려오는 미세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엘리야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은 하나님께서 돌이키신다라는 확신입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여러 어려움들이 있으면 가장 쉽게 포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죠? 교회를 쉬는 것 가장 쉽게 포기합니다. 예배를 더 이상 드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과 대화를 멈춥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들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야도 두려움 때문에 이게 멈춰 있었어요. 동굴에 숨어 있었고 그런 세상 권력들을 피해서 멈춰 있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굴들을 파놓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울 때마다 숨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굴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굴들을 파놓으셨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와서, 굴들에서 나와서. 오늘 18절 말씀에 우리가 이제 그 이전 부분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이제 나와서 내 앞에 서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제 내가 오던 길에서 돌이켜서. 요 세 가지 말씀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마다 항상 어려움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또 그렇게 섬으로 인해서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서서히 탈출할 수 있는 첫 번째 스텝을 밟게 됩니다. 오늘 엘리야는 본인이 나 혼자만 남았다고 하나님께 항변했습니다. 하나님, 저 혼자만 남았어요. 이제 다 죽었습니다. 다 칼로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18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천을 남기리니. 7명도 아니고 7,000명을 남기시다. 그래서 누가 남겼냐면 자기들이 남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바라기는 여기에 모인 우리 중앙장로교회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남겨진 자들의 특징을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바냐 2장 3절, 제가 3장 23절에 보시면 남겨진 자의 특징이 한 11가지 정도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쭉 읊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고 겸손해야 되고 여호와를 끊임없이 찾으며 곤고해야 되고, 이 곤고하단 말은 meek라고 그래서 영어로 meek인데 humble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되고 온순하고 겸손하고 악을 행치 않으며 거짓을 말하지 않고 입에 궤휼한 혀가 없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이 어려운 것을 우리가 왜 해나갈 수 있냐면 로마서 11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로 남게 되는 놀라운 사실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그런 남긴 자의 사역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남겨진 자의 믿음 생활은 우리를 더 고민 가운데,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파나온 더 동굴 가운데로 밀어넣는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신저로 세상에 남겨졌습니다. 그죠? 남겨진다는 건 때로는 외롭습니다. 쓸쓸합니다. 때로는 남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신 명령을 따라 끝없이 가야 되는 길입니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무엇이든 관계없이 늘 주님의 음성을 따라 쫓아가야 하는 것이 주님께서 남겨주신 자로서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큰 명령을 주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오늘 이 두 말씀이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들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결코 멈출 수 없는 사명을 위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모든 것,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외롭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주님이 이 세상에 남겨주신 자들로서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우리 중앙장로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가운데 주님의 맡겨주신 올바른 사명, 주님의 남겨둔 자로서의 올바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 사명 가운데 늘 주님이 함께 계셔서 저희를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